안녕하십니까. 득구있다 강득구입니다. 20년 전에 안양에서 처음 네일아트를 시작했고 네일아트에 대한 자부심이 누구보다도 큰 분이 있습니다. 바로 민수연 대표입니다. 민수연 대표를 만나서 네일아트를 어떻게 시작했는지, 본인이 생각하는 네일아트가 뭔지, 그리고 민수연 대표의 안양 사랑 얘기 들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
제가 한 19년 전에 쇼핑센터에서 종합 화장품을 운영하게 되었어요. 저희 앞집 코너에 네일샵이 자그맣게 있었는데 거기가 참 운영이 잘 되는 거예요. 한번 제가 이렇게 받아보게 되었어요. 이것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가겠구나, 그런 생각이 제 뇌리를 스쳤습니다. 그러던 와중에 화장품 가게 앞에 있던 네일샵이 저랑 멀리 떨어진 곳으로 이동을 하게 됐어요. 저희 화장품 가게 앞에 점포가 하나, 빈 점포가 생겨서 제가 네일아트를 차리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. 젤 매니큐어라는 걸 아십니까? 매니큐어는 일반 아세톤으로 지워지는 게 아세톤이고, 젤 매니큐어는 아세톤으로 지워지지 않는 게 젤 매니큐어입니다. 그 젤 매니큐어를 제가 최초로 고객님들한테 선을 보였습니다. 이렇게 네일샵에서 젤 매니큐어 하는 모습을 보면 흐뭇해요. 여성 직업을 든든하게 참 만드는데 일조를 했구나. 저희가 이 네일아트라는 직업을 하는데 약간 천대하는 분들도 계셨어요. 한 번은 저희 직원이 그 고객님 페디큐어를 빨강 색깔을 발라드렸는데, 빨강색에도 여러 가지의 빨강이 있잖아요. 어둡고 밝고. 근데 우리 직원한테 그 고객님이, 야, 저 색깔 갖고 와봐. 이 색깔 갖고 와봐. 고객님한테 돈 내드리고 다음부터는 저 고객님 받지 말라 그랬어요. 그래서 저는 네일아트 받으러 오는 고객님들도 좋지만 네일 아티스트들한테 이렇게 하대하거나 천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강의를 할 때 제자들한테 하는 말이 있어요. 기술자가 되지 말아라. 인성이 되어라. 기술자는 시간이 되면 기술자가 될 수 있지만 인성은 바탕이 되지 않으면 안 된다. 고객님은 기술을 바라보고 오는 게 아니라 내가 이 고객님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오시는 거기 때문에 기술은 부족해도 고객님이 이해를 해준다고 생각해요. 저희가 고객님들 시술할 때 항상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해야 되잖아요. 고객님 쳐다볼 때 잠깐 한번 올려다보는 거잖아요. 이거를 너무 장시간에 하고 있다 보니까 이 목 뒤가 이렇게 볼록 나왔어요. 그래갖고 이렇게 옷도 이렇게 짧은 머리에다가 목 보이는 옷을 못 입어요. 어느 날 친구가 제 목을 보더니 이렇게 페디큐어를 하는데 제 목을 보더니 막 깜짝 놀라는 거예요. 응? 보기 안 좋다고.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. 저는 그 친구한테 뭐라 그랬냐면, 아니, 난 이게 최고 행복해. 내가 그동안 해온 보람이잖아. 저는 불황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고객님에 대한 만족도가 없기 때문에 지금 고객님이 없는 거 아닌가. 가끔 저도 고객님이 안 계실 때는 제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거든요. 안양 1번가에서 하다가 제가 이 네일아트 제조업을 하려고 가게를 다른 분한테 주고 제가 좀 쉬었다가 여기 지하상가 상권으로 2년 전에 내려왔어요. 만약에 불황이었다면 제가 지금 제 주위에 있는 원장님들은 10년이 넘은 이 지하상가에서 터줏대감인데, 그러면 제가 문을 닫았어야 되겠죠? 득구있다 시청해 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
화이팅!
화이팅!